자, 시작.
율기야, 저쪽 자리로. 제비.
제비, 어, 네가 제비였어? 제비같이 생겼구만. 다리를 치료해줄 건가 봐, 얘들아. 제비 다리를 치료해주고 있어요, 지금. 어, 묶어줘, 묶어줘, 묶어줘. 어, 제비 다리를 지금 흥문의 가족이 열심히 지금 치료해주고 있어요. 이야, 수 있을까? 어, 제비가 치료를 다 하고 날아갔어요. 어, 제비가 박씨를 물어다 주고 갔어요. 오, 야, 가운데 가서 어, 박씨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심고 있나봐요, 지금. 물도 주고, 어, 햇빛도 쬐어주고. 우와! 이야, 오 초 만에 박이 벌써 다 컸어요. <laughs> 쓱싹, 쓱싹, 쓱싹. 박이 터지면서 쿵! 아이쿠! 뭐가 나왔어? 띠용! 오! 저 리얼한 눈빛 연기! 띠용! 와! 자, 어, 뭐가 나왔지? 얼씨구 절씨구 기분이 좋아졌어, 이제. 어, 빨리 선물 가지고 이제, 와, 보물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자, 이것을 알게 된 놀부! 등장! 놀부, 나는 놀부. 어, 날아가던 제비를 잡았어요! 잡았어. 그리고 몸무게로 깔아뭉갰어요! 다리를 부러뜨려야 되는 건데. 이미 제비는 직사했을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다시 부러졌나봐요, 제비가. 아이고. 하지만 이미 제비는 압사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하지만 꿋꿋하게 다리만 치료하고 있어요. 자, 영, 자, 영, 자, 영, 자.
얼떨결에 제비가 박씨를 몰고 왔는데, 우와, 우리 놀부 친구도, 놀부 아저씨도 박씨를 키우고 있어요. 이제 열심히. 자, 물도 주고, 가운데서 가운데서 물도 주고, 어, 햇빛도 주고. 자, 그랬더니 박이 다시 커졌어요. 우와! 영 점 오 초 만에 박이 커진 상태에서 다시 자르기 시작해요. <laughs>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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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야! 갑자기 흥부의 가족들이 단체로 <laughs> 도깨비로 변했어요. <laughs> 도깨비로 변했어요. 이야. 자, 어, 이제 놀부.
일 조 앉으세요.